무더위가 계속되는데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또한 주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하고, 또한 건강한 모습으로 일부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들을 주 안에서 이렇게 만나 같이 은혜를 나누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나라 국토의 육십오 퍼센트가 산과 숲이라고 합니다. 아, 우리가 가까운 동산이나 또 좀 떨어져 있는 곳에 우리가 산책이나 등산을 다녀보면은 어, 얼마나 아, 그 숲과 아, 모든 나무들 조림이 예, 잘 되어 있는지를 어, 우리가 적어도 어, 십 년, 이십 년 전에 비교될 수 없을 만큼 울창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다니는 그 길목이 아니고 어, 잘못 사이길로 어, 좀 관심이 있어서 어, 나갔다가 아, 길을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말이죠. 세계적인 산림국은 스웨덴인데 에, 그 숲의 비율이 육십팔 퍼센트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육십오 퍼센트니까 아, 세계적인 산림 조림국 가운데 우리나라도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나무가, 숲이 우리에게 얼마나 유익한가 하는 것은 우리가 이미 잘 아시는 내용입니다. 세상을 푸르게 하니까 너무나 신나는 세상을 만들어 주고요. 또한 맑은 공기를 생산하는 것에 그래서 우리가 아, 산책과 등산도 마다하지 않는 것입니다. 홍수를 방지하고요. 물을 조절하는 역할이 있고요. 그리고 건축 자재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숲의 한 해 공익 가치가 오십조 원이 이미 넘는다고 오래전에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어떻게 숲을 우리가 그 돈으로 환산할 수 있겠습니까? 숲은 단순한 휴식 공간이 아니라 이제 치유의 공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하신 분들은 더 건강을 유지하려고 우리가 산을 가까이 해야 할 것이고요. 또한 우리가 좀 몸이 약해졌다라고 했을 때에도 우리가 깊은 산이고 또한 우리가 가까운 곳에 우리가 치유의 동상으로 알고 우리가 늘 방문하게 됩니다.
숲에 특유한 그 향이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피톤치드라고 말합니다. 아, 식물이 해충이나 또한 곰팡이에게 저항하려고 어, 자생적으로 생산해내는 휘발성 물질이 피톤치드이고, 피톤은 그리스어로 어, 식물이라는 뜻이고요. 치드는 치료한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숲을 통하여서 어, 우리의 일상생활에 약해졌던 부분들이 치료되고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숲은 인간을 치료하는 힘을 분명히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숲은 인간을 치료하는 약국이다, 그런 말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파울로 코넬료, 코넬료라고 하는 소설가는 신께서 숲속에 당신의 약국을 차려놓으셨다. 누구나 건강할 수 있도록. 우리가 아, 물론 아, 가깝게는 우리가 병원도 가까이 해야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우리가 병원을 멀리 하는 것은 그렇게 바람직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옛 어른들은 그런 말씀들을 늘 하셨어요. 나는 평생 병원 갈 일이 없고 병원 가본 적이 없다. 그러니까 건강을 자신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말씀도 하셨는데, 우리가 이제 중년 삶을 지나고 육십 대 이상 되신 분들은 우리가 병원을 가까이 하면서 늘 그, 어, 주치의의 그 건강 관리를 잘 받는 것도 매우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러나 또 우리가 자연과 가까이 하고 나무와 숲이 울창한 아, 산을 가까이 하는 것도 매우 유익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숲이 주는 치료 효과가 육적인 것이라면은 또한 영적인 것도 있게 마련입니다. 숲은 많은 사람을 육적으로 치유할 뿐이지만 영적으로 치유하여 사람을 완전하고 새롭게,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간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열왕기상의 말씀을 보았는데 잘 아시는 대로 엘리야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선지자이고 당대 최고의 예언자요 그 영적 지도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에게는 늘 힘들고 지친 나날이 오늘 말씀에 보면 역력해서 그가 말하기를 나는 좀 어, 노뎀나무 아래에서 좀 편히 쉬고 싶다, 그렇게 말하면, 말한다면 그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데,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 주옵소서, 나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건강하게만 산다는 것은 그것은 보통 또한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지치고요, 또 이렇게 살아서 뭘 하나 하는 우울한 생각도 갖게 되고요. 또한 크고 작은 질병이 오래 가면은 여기서 마쳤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환자들도 있을 수 있듯이 오늘 엘리야는 크게 육신적으로나 또한 영적으로 매우 곤고해서 그가 오늘 무엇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내 생명을 걷어가 주옵소서. 그가 하나님 앞에 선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호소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노뎀나무 아래서 늘 그를 만지시고 그를 새롭게 하시고 그를 치유하시고 그를 강건케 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우구스티누스라고 하는 위대한 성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자라고 해서 소년 시절과 청년 시절, 그렇게 세상을 잘 몰랐을 때 그 시기에 그렇게 다 경건한 삶을 지니고 성자가 되기 위해서 준비했던 것만은 아닙니다. 대개 다 위대한 성, 성자들을 보면은 그 젊은 시절이 엉망진창이었었는데 아우구스티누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참회록에 보면은 그가 무화과 나무 아래서 그리스도를 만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회록 팔 장에 무화과 나무 아래서 한없이 눈물을 흘린 그의 경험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그의 젊은 시절의 인생도 사실은 많은 그 환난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근데 오늘 한 사람이 요한복음 일 장에 기록하고 소개되고 있는데 나다나엘입니다. 오늘 나다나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세상에 우리가 부정적인 혹은 또한 어, 긍정적인 언사라 할지라도 상대방을 생각하지 않고 그 피부를 찌르는 것 같은 말을 하는 경우를 쓴소리한다, 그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다나엘은 오늘 어, 이 사람보다 더 이스라엘에 참 어, 사람이 없다라고 칭찬을 주님이 하셨지만 그는 예수님을 향하여서 쓴소리를 한 사람이었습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죠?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받았을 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다나엘, 나다나엘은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습니까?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리가 별 볼 일 없는 아주 그 초라하고 그 작은 그리고 인물이 날 수 없는 곳인데 나사렛에서 무슨 사람이, 무슨 인격자가, 무슨 선지자가 날 수 있습니까? 그렇게 쓴소리하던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빌립에게 소개를 받아 주님을 만났을 때 그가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 장 사십팔 절에 보라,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예수님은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나다나엘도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주님을 만났을 때에 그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칭찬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깊은 산속에서 우리가 휴식도 취하고 그리고 좋은 공기도 마시고 그리고 치유도 경험하며 우리가 지내야 하지만, 여러분, 참 포도나무이신 우리 주님이 계신 성전에서 우리가 포도나무와 같이 무화과나무와 같이 잘 심기어져서 주의 은혜로 새로워지고 거듭나고 나다나엘과 같은 순전한 믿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승리하는 모든 성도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사십칠 절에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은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물론 이전에는 그가 예수님에 대해서 몰랐을 때에는 그는 사실 솔직 담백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나사렛에서 인물이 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말했던 사람이지만 주님을 그가 만나 뵌 이후로 랍비여, 자기가 존경하는 사람을 향하여 그런 극존칭을 사용할 수 없는데 랍비여, 그렇게 주님을 부르면서 그가 그리스도 앞에 참된 하나님의 사람임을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나다나엘은 제자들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기도 전에 예수님을 가장 낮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가장 자기를 낮춘 사람을 또한 가장 높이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참 이스라엘 사람의 조건은 간사한 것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이전에는 어떤 언사를 했고 또한 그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험하게 지냈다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나다나엘에게 있어서 순전한 마음과 간사함이 없는 마음을 높이 평가하시고 이 사람이야말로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이 사람이야말로 천국 백성이다. 이 사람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이다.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전함이란 무엇이고 간사함이 없는 것은 어떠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까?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마음을 뜻합니다. 어린아이의 생각은 늘 복잡하지 않습니다. 물론 요새 아이들은 좀 다른 때 아이들하고 달라서 매우 영악스럽긴 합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자라나는 어린 아이들, 사회생활 이전에 있는 어린 자녀들은 그 순수함이 있습니다. 좋은 것을 보면 좋다, 맛있는 것을 보면 맛있다, 가보고 싶은 곳이 있으면 가보고 싶다, 이것저것 엄마가 그런 돈이 있을까? 아빠가 뒷받침해 줄 수 있을까? 그거 생각하지 않고 좋은 것은 좋은 것, 나쁜 것은 나쁜 것, 맛있는 것은 맛있는 것, 해야 할 것은 내가 그것이 가능성이 몇 프로나 있는지 그거 생각하지 않고 늘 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 꿈을 갖는 것, 그것이 순전한, 순수한 마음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도 너무 복잡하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일을 성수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 자리에 있어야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그것은 너무나 순수하고 순전한 믿음의 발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너무나 복잡다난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회적으로 이렇게 저렇게 관계하고 인연을 맺고 있는 것이 있어서 거기에 대한 연결, 잡념, 그리고 그것에 대한 어떤 미련, 유혹, 이런 것을 떨쳐버리기가 매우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또 교회의 중직이요 제직들은 늘 이제 우리가 요새 흔히 하는 말로 선택과 집중이다라는 말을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잘하던 것, 그리고 내가 잘 믿어야 되는데 다른 것들은 점점 점점 우리가 좀 이렇게 끊어내고 멀리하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사람들하고 교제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그 시간과 그 날을 늘 사모하면서 어린아이와 같이 나는 학교 가고 집에 오고 집에 오고 친구 만나고 그리고 학교 가고 그것밖에는 모르듯이 우리가 늘 성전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을 늘 기뻐하는, 그렇게 우리가 순수하고 그리고 단순하게 믿음 생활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순전하고 순수하, 순수한 믿음은 무엇입니까? 늘 모든 일에 우리가 감사하는 믿음을 갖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돌이켜 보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여기까지 있을 수 있던 것, 있었던 것, 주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시고 인도하셔서 늘 깊은 산도 또 깊은 강도 우리가 건너고 우리가 늘 여기까지 왔습니다. 가정을 갖추게 하시고 배우자와 또한 자녀들을 통하여서 더 복되고 단란한 가정 이루게 하신 것에 대해서 우리는 늘 감사하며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순수한 믿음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창조적인 신앙을 갖는 것과 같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창조적 신앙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요새 우리 새벽에 창세기서를 우리가 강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창조하신 그 세상의 그 주인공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주인공입니다. 그 아담과 하와를 향하여서 또 그 이후에 아브라함을 향하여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또한 땅에 지배하라, 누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순수한 믿음은 어떠한 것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나를 지으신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지배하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백 퍼센트 믿고 우리가 이 땅에서 복을 받고 하나님의 사람들과 교제하며 아름답게 사는 것, 그것이 우리가 창조적 신앙일 것입니다. 잠언 이 장 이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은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지만 간사한 자도 땅에서 뽑히리라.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여러분, 간사한 자는 여러 마음을 갖는 겁니다. 간사한 마음은 무엇입니까? 늘 세상에도 우리의 마음을 갖는 것, 두는 겁니다. 분명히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말씀하신 주님, 주님만을 의지하고 나는 주님밖에 없다. 나는 교회밖에는 없다.
나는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셨기에 앞으로 내 남은 인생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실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순전한 믿음을 갖고 나가지 않으면 우리가 세상 바라보게 되고요, 물질 의지하게 되고요, 부귀와 영화를 쫓게 되는 것이 바로 간사한 마음, 두 가지의 마음을 갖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품이 깨끗해야 좋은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다나엘의 좋은 성품은 무화과 나무 아래서 자랐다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육신적으로 더 편안하고 강건하려면 나무와 숲이 있는 곳을 가까이 해야 하듯이, 우리가 영적으로 더 강건하려면 우리의 참 포도나무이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성전에 잘 심겨진 그 포도나무 아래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우리의 성품을 더욱 아름답게, 그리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런 믿음의 삶을 갖는 우리 모든 교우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나다나엘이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그렇게 인정받는 믿음을 지닐 수 있었던 것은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그가 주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을 지녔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구 절 계속되는 것이죠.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즉 그는 원래 잘 몰랐을 때에는 나사렛에서 무슨 지도자가 그게 나올 수 있단 말입니까? 그렇게 쓴소리를 한 사람이었지만은 주님을 만난 이후로, 그리고 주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가 은혜를 받으면서 그는 고백하기를 주님은 나의 랍비가 되십니다. 나의 임금이십니다. 바로 베드로의 고백과 같은 고백을 나다나엘이 하고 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한 고백과 같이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이러한 고백은 베드로뿐만이 아니라 나다나엘뿐만이 아니라 마르다도 이러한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했듯이 마르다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마르다도 베드로도 그리고 나다나엘도 똑같이 고백했던 내용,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모든 것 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유일하신 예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더운 여름철이고 또한 휴가철로 해서 많은 이들이 이렇게 분주하게 보낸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오직 여호와께, 내 마음은 오직 주의 성전에, 그리고 늘 내가 고백하기를 주님 사랑합니다. 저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마르다의 고백이 내 고백이 되고, 베드로의 고백이 내 고백이 되고, 나다나엘의 고백이 내 고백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늘 고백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셨을 때 누가복음 칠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큰 선지자가 일어나서 나를 하나님의 자기의 백성을 돌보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백하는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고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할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와 동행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늘 안전한 곳으로, 늘 승리의 삶으로, 소망의 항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고 나다나엘과 같이 순전하고 아름다운 순전, 순전한 믿음을 갖고 여호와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여 드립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 나다나엘은 빌립을 통하여서 주님을 만났을 때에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소, 아들이로소이다. 당신은 이스라엘의 참 임금이십니다. 늘 고백하고 그가 신심을 보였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축복하시고 이 사람, 이 사람만한 믿음은 이스라엘에서 찾아볼 수가 없었다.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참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시고 축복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험한 세상에 살고 분주한 나날을 매일 보내고 답답한 일과를 지낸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나다나엘의 성품을 닮게 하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순전한 믿음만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복잡하게 살지 않고 늘 단순하게 주님은 나의 구주시요, 하나님은 나의 창조주이시요, 성령님은 나를 친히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임을 믿고 아멘 하고 따르며 늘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